나는 간호사다. 인간의 존엄성과 인권을 옹호함으로써 국가와 인류사회에 공헌하는 숭고한 사명을 부여받았다.
어우, 살살 좀 해, 살살.
다 됐습니다.
아우, 아가씨, 나 커피 좀.
어떤 상황에서도 간호 전문직으로서의 명예와 품위를 유지하며 최선의 간호로 국민건강 옹호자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한다. 간호의 수준을 높이기 위하여 전력을 다하겠으며 인간의 생명에 해로운 일은 어떤 상황에서나 하지 않을 것을 다짐한다. 성심으로 보건의료인과 협조하겠으며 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하게. 이런 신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